야, 너도 핏할 수 있어.
무겁지? 안녕하세요. 깻잎전 어떻게 팔아? 한 팩에 얼마예요? 아, 깻잎전이요? 얼마예요?
그러면은 12,000원네.
네. 그렇게 생긴 거야? 어. 우와, 이거 주시는 거예요? 어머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오세요.
네.
잊어버리지 말고.
아, 여기로 꼭 올게요.
네.
제가 이거 찍어서 기억해요.
네.
네. 안녕히 계세요. 네. 그렇게 하는 거였구나. 이 사이클이 살 빼는데 혹시 효과가 있으신가요?
네.
계속 돌리시고요. 있으신가요? 이 사이클로 살을 빼신 건가요?
아니요.
솔직하시군요.
그 뭘로 살을 빼신 건가요?
잘 안 빼요.
원래 날씬하셨어요? 이런 젠장. 번지수 잘못.